오십이 되어서 나를 사랑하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아니, 그 이후의 나이에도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나이가 든다는 건 우리에게 더 많은 자유와 성숙함, 그리고 깊은 자기 이해를 가져다주는 놀라운 여정이죠. 이제 오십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일곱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볼까요? 과거의 나를 용서하세요. 지나간 시간 속에 후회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과거의 선택은 그 당시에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을 거예요. 자신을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자신에게 칭찬을 아끼지 마세요. 사소한 일에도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주세요. 오늘 하루를 잘 보냈다면 수고했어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작은 성취에도 기뻐하고 자신을 격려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존감이 높아질 거예요. 몸과 마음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은 필수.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져요. 자신을 위해 투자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거나 명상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발견하고 표현하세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건 정말 멋진 일이에요. 패션, 취미, 가치관 등 자신을 표현하는 모든 것을 즐기세요. 다른 사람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진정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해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새로운 경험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자신감을 높여줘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몸소 증명하는 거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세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관계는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관계는 과감하게 정리하고 자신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세요. 나만의 가치관을 확립하세요. 자신에게 중요한 가치를 정하고 그것을 삶의 기준으로 삼으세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싶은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고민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신만의 가치관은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을 잡아줄 거예요. 어떠세요? 오십 이후의 삶 생각보다 훨씬 멋지지 않나요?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평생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입니다. 오늘부터 이 일곱 가지 방법을 실천하면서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따뜻한 댓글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